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. 상큼유자쌤입니다. 이번 영상은 이제 소방 공무원 수험생들 중에서 이제 행정법 총론이 강의가 계속 늦게 나오고 다른 소방학과 소방관계법규에 비해서 강의가 늦어가지고 아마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. 제가 이전부터 계속 강조를 했는데요. 다시 한번 좀 조언을 드려볼게요. 합격 전략. 자, 먼저 일단 소방공무원 시험이 어쨌든 3월 초로 앞당겨졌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학생들은 바쁩니다. 누군가는 가산 자격증을 같이 준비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, 또 체력도 같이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또 행정법 총론 말고도 우리가 소방관계법규도 공부량이 워낙 많기 때문에 정신이 없을 거예요. 특히 소방공무원 행정법 강의는 제가 늘 강조했듯이 매년 늦게 업로드가 돼요. 근데 이건 어쩔 수 없는 게 소방공무원 시험 외에 원래 이 행정법 강사님들이 다 공무원 강사님들이기 때문에 9급과 7급 군무원에서는 행정법이 중요 과목이기 때문에 그쪽에서 강의를 하다 보니까 이제 소방공무원은 계속 늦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이건 매년 늘 그랬거든요. 그래서 소방학과 소방관계법규는 그래도 괜찮은데 이거는 강의가 계속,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, 근데 행정법 총론은 강의가 너무 늦게 나와가지고 학생들이 불안해한다는 거죠. 그래서 뭐 예상되는 문제점 같은 거 우리가 좀 체크를 해보면은 강의가 늦게 나오고, 그리고 그러면 행정법 총론 공부를 많이 못하고 갈 건데 아마 복습 시간이 너무 부족할 것 같은데, 또 강사님들은 사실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. 왜냐면 강사님들 강의 늦게 나온다 하더라도 많은 내용을 다 교재 다 넣고 나중에 저축만 하면 돼요. <laughs> 내 교재에서 저축했다 하고 홍보하면 됩니다. 그래서 학생들은 많이 불안해요. 자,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제가 여러 번 강조를 했지만 다시 한번 대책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드릴게요. 자, 그래서 저는 이전부터 소방학과 소방관계법규는 만약에 혹시 작년 교재나 아니면 이전 강의를 활용할 수 있으면 이걸 좀 활용해라. 소방학과 소방관계법규. 아니면 너무 개정이 너무 걱정된다? 그러면 소방학이라도 작년 교재를 활용하면 일단은 우리가 강의를 보는 단계에서는 좀 빨리 나갈 수 있잖아요. 그리고 만약에 소방학과 소방관계법규를 이전 교재를 보는데 뭐 이런 고민할 수 있죠. 개정판 교재가 딱딱 나온 거야, 기출에서. 아, 근데 내가 개정판 교재를 다시 또 새로 바꿔야 되나? 이런 걱정 많이 할 텐데 저는 안 바꿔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왜 그러냐면 새로 개정된 1년치의 부분은 여러분들이 추가 정리해서 보완하면 되거든요, 나중에. 근데 만약에 그게 너무 신경 쓰여요. 그러면 개정판 교재를 교체해도 상관은 없어요. 왜냐면 거의 내용이 80% 이상이 겹칠 겁니다. 1년 차이밖에 안 나기 때문에. 그러면 다시 새로 보면서 공부했던 부분 다시 복습이 되는 거고, 여러분들이 모르는 부분 위주나 빠진 부분 위주로만 좀 활용하면 되기 때문에 이런 방법이 있고요. 그럼 소방과 소방관계법규를 좀 빨리 나갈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여러분들이 행정법 총론을 공부할 시간에 뒤에서 좀 확보하기 좀 쉬워진다는 거예요.
그래서 소방학과 소방관계법규 처음에 좀 집중해 주시고요. 이쪽 강의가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특히 작년 교재를 보면은 더 빠르게 나갈 수 있고요. 추후 행정법이 이제 강의가 많이 나왔어요. 그러면 이때는 소방과 소방관계법규를 좀 공부를 좀 줄이고 행정법을 늘리면 됩니다. 막판에. 이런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. 그리고 제가 늘 강조하지만 단기 합격을 하기 위해서는요, 인강은 다 들으면 안 됩니다. 소방학원에 1년 동안 돈을 벌기 위해서 이것저것 다 들으라고 해요. 많은 내용을 다 쌓아놓고 1년 컷에 쫙 늘어놓은 다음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다 하라고 해요. 그러면 다른 과목 병행을 못 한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인강은 필요한 부분만 보세요. 기본서, 단원별 기출, 법 과목이면은 뭐 법 개정이나 뭐 최신 판례 특강이나 어떤 필요한 어떤 법과 관련된 특강까지만 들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중요한 건 이거예요. 불필요한 과정은 다 빼야 돼요. 중복되는 과정도 빼야 되고요. 예를 들어서 요약서는 크게 필요 없다. 왜? 경찰 공무원 같은 경우는 요약서가 뭐 중요한 경우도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뭐 헌법이라는 과목, 다른 형사법이나 경찰학에 비해서 문제수도 적고 그리고 강의를 잘하시는 선생님도 계시기 때문에 이런 거는 뭐 요약서를 보셔도 상관없고, 공무원 학생들은 한국사 같은 거 필기노트 워낙 잘 나와 있고 판서도 잘 나와 있고 한국사 좀 쉽게 나와요. 그런 과목은 요약서도 괜찮지만, 근데 소방은 그런 과목이 없잖아요. 다 어렵잖아요. 그래서 요약서는 그냥 빼세요. 단지 기본서를 줄여놓은 것 뿐이니까 그냥 기본서 단권을 하고 기본서를 보면 시간을 더 줄일 수 있고요. 그리고 뭐 빈칸 채우기나 뭐 여러 가지 OS 문제 그런 거는 반드시 필수는 아니에요. 왜냐면 그게 거의 다 기출에 있는 내용과 중첩이 된다고 하면은 기출 과정에서 활용하면 됩니다. 그러니까 강사님들이 각 교재별로 1년 동안 진도를 늘려놓은 걸 다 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인강은 기본상 기출 그리고 이런 법 개정과 관련된 이런 특강까지만 보고 문제풀이 과정은 인강을 빼세요. 독학으로 가능하다. 어느 정도 기본서 기출 제대로 공부했다면 문제풀이 과정에 있는 해설을 보면 되는 거고요. 해설이 이해가 안 돼? 그럼 기본서 단권화한 부분에서 발췌독을 하면 되고요. 그래도 이해가 안 돼? 그럼 챗GPT로 과외식으로 해설 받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저는 단기 합격 방법으로 444학습법에서는 1, 2단계는 저는 이걸 강조하는 거예요. 1단계, 2단계 좀 빠르게 해라. 그래야지 3단계 좀 안전적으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. 그래서 기본서 단계에서 너무 꼼꼼하게 공부하려고 하지 말고 중요 포인트, 키워드, 용어 위주로만 좀 체크를 하고 기출 풀지 말고 분석하라는 거예요. 기출을 풀게 되면 워낙 양이 많고 어렵기 때문에 오래 걸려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행정법을 만약에 막 기출을 못 푸는 단계에서 기출을 풀려고 해서 총 기출을 막 3번 보고 시험장 간다고 할게요. 근데 기출을 풀지 않고 기출까지는 시험 족보 생각해가지고 분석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기출을 5번에서 8번 정도 보고 간다 해보죠. 뭐가 점수 더 잘 나올까요? 후자라는 거예요. 그래서 기출은 풀지 않고 분석하자. 그럼 학생들이 걱정하는 게 푸는 연습이 중요하지 않습니까? 그거 직접 푸는 연습은 기출이 아니라 문제풀이 단계.
단원별 모의고사, 뭐 단원별 OS 문제집, 그리고 책은 중요직렬, 시행처별 기출, 그리고 전범위 동형 모의고사, 이런 것을 직접 푸는 거지, 기출을 풀지 않고 분석하면 조금 더 행정법을 공부할 시간이 확보가 됩니다. 그리고 행정법 공부할 때도 우선순위 꼭 정하셔야죠. 일단은 많지는 않지만 소방공채 기출, 그 다음에 강사님이 혹시 중요하다고 한 부분, 그리고 여러분들이 기출을 직접 분석하면서 자주 반복되는 부분, 이런 부분을 약간 좀 우선 잡고 그 다음에 이제 지역적인 걸 나중에 뒤에서 확장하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처음부터 지역적인 걸 다 하려고 하면은 이거 못합니다. 그러니까 전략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요. 일단 소방 행정법 총론은 계속 늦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. 근데 남들보다 그 행정법 과목을 잘 보는 건 쉽지는 않을 거예요. 다들 비슷한 강사님일 거고 워낙 수험기간도 짧고요. 그런데 이건 가능해요. 남들보다 행정법을 더 공부하고 갈 수는 있다는 거예요. 그러기 위해서는 소방학과 소방관계법규를 이전 교재나 이전 강의를 활용할 수 있으면 활용하고, 두 번째는 소방학과 소방관계법규를 좀 초반에 좀 많이 집중적으로 나가는 거예요. 그러기 위해서 작년 교재나 작년 강의가 좀 필요하다는 거고요. 그리고 만약에 새로운 교재 바꾼다 하더라도 어차피 내용이 중복이 되기 때문에 크게 어려움은 없다. 그리고 뒤에서 만약에 행정법이 좀 강의가 좀 많이 나왔어요. 그럼 다시 행정법을 좀 늘리고 소방학과 소방관계법규를 줄이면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런 전략이 필요해요. 그냥 무턱대고 아 나는 열심히 하면 되겠지, 안 돼요. <laughs> 그러면 왜냐면 시간이 워낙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. 그래서 학원의 퀄리만 너무 믿지 마시고 강사님만 너무 믿지 마시고요. 여러분들이 좀 능동적으로 효율적으로 공부를 해야 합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